우리의 삶은 결코 짧지 않고 길기 때문에 항상 행복하기를 기원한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달 띠별 운세 시작한다. 쥐띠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운세다. 당신이 지금껏 쏟아온 노력이 바야흐로 결실을 맺게 되니 밥을 먹지 않아도 배가 부르다. 길고 지루한 날들이었지만 그 수확의 열매는 더 달콤하니 지금까지의 수고가 아깝지 않을 것이다. 쉬지 않고 달려가도 지치지 않으니 전망을 알 수 없던 어제와는 달리 지금은 확실히 장미빛의 미래가 손에 잡힐 듯 가까이 와 있기 때문이다. 여유로워진 상황에 만족하지 말고 더욱 열심히 전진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마지막 뒷심이 모자라 기껏 준비된 결실을 감소시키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테니 조금 더 몸에서 힘을 끌어올려야 할 것이다. 당신이 노력한 것 이상의 성과가 기대되는 한 달이니 조금 더 힘을 낼수록 더 많은 보답이 준비되어 있다. 당신에게 있어 기회가 되는 호기이니 현명하게 이용하기 바란다. 소띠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운세다. 기회는 또 다시 오게 마련이니 너무 미련을 갖지 말고 집착하지 않는 것이 좋다. 오랜 기간 동안 당신이 공을 들여온 일이 무산되니 실망이 크고 깊을 것이다. 하지만 낙담하고 있기만 해서는 아무런 득이 될 수 없으니 빨리 후를 털고 일어나 다음 일을 도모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이성과의 만남이나 결혼에 있어서도 서두르지 않는 것이 좋으니 비록 마음과 상황이 급할지라도 천천히 당신에게 맞는 상대를 찾아보는 수고로움이 필요하다. 당신에게 지금 주어진 기회가 당신이 고를 수 있는 최적의 조건만은 아니니 너무 조급하게 결정을 서두를 필요는 없다. 성급한 뛰어듦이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되니 중요한 결정은 뒤로 미루는 것이 현명한 한 달이다. 호랑이띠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운세다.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한 달이다. 학업이나 운동의 뜻을 두었다면 자신에게 게으름을 허락해서는 안 될 것이다. 당신의 마음에 약간의 틈이 생기는 순간 변명과 핑계는 마구 비집고 들어오게 된다. 자신에게 투자한 만큼 그 성취를 기대할 수 있으니 게으르지만 않는다면 뚜렷한 발전이 보장된다. 무엇이든 목표를 뚜렷이 정하고 그에 매진한다면 실력이 일취월장하게 될 테니 스스로의 가치를 높이는 호기인 한 달이다. 아무리 시운이 당신을 따라준다 할지라도 그 스스로가 그에 맞춰 힘을 쓰지 않는다면 무효할 뿐이니 당신의 작은 결단이 무엇보다도 필요하다. 마음을 굳게 다지고 목표를 향해 매진한다면 머지않아 사람들은 물론 스스로도 놀랄 만큼 변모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토끼띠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운세다. 옛날을 돌아보며 지금은 거의 잊혀진 초심을 되살려야 하는 한 달이다. 앞만 보고 바삐 뛰어온 지금의 당신은 처음 청운의 꿈을 가슴에 품었을 때의 다짐과 이상을 잊고 있다. 그저 쫓기듯 다음 일, 또 다음 일을 찾아가는 현재의 생활은 당신을 조금씩 소모시키고 또한 고갈시키고 있다. 처음에 뜻을 두었던 멀고 웅장한 목표는 온데간데 없고 누군가로부터 주어진 일을 의심과 의욕 없이 따라가고 있을 뿐이다. 예전에 꾸었던 맑고 큰 꿈을 다시 살려야 할 것이다. 지금은 잊고 있는 예전의 꿈을 되살리면 당신이 마지못해 걷고 있는 길에 새로운 표지판이 세워질지 모른다. 멀고 긴 여행을 가기 위해서는 오늘과 내일의 계획을 세워야 하는 만큼 목적지와 그에 이르는 기한도 확실히 세워야 한다. 처음 세웠던 서툴지만 당당한 계획을 떠올리며 초심을 다시 살리는 것이 당신에게 도움이 되어줄 것이다. 용띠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운세다. 첩첩산중이니 고비를 넘기면 더 큰 고비가 당신을 찾아오는 한 달이다. 이쪽 불을 끄면 다른 곳에서 다시 불이 일어난다. 이쪽 저쪽 진화를 하러 다니는 사이에 몸은 지치고 마음은 날카로워지니 여러모로 힘든 한 달이 예상된다. 일은 밀리는데 딱히 도움을 구할 곳도 없으니 답답한 마음을 어찌할 수가 없을 것이다. 어찌어찌 하루하루 버티고 살아가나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자꾸만 쌓여만 가니 몸을 누여도 마음 편히 쉴 수가 없다. 힘든 상황이나 당신의 몸이 지친다 해서 당신의 사람들에게 짜증을 내는 일은 없도록 하셔야 할 것이다. 이왕에 당신에게 힘든 한 달이라면 주변 사람들에게라도 걱정을 끼치지 않고 스스로 고난을 갈무리하려는 자세가 필요하다. 뱀띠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운세다. 당신이 저지른 일에 대해서 책임을 질 것을 요구받게 되는 한 달이다. 거듭되었던 당신의 실수가 마침내는 큰 화를 부르게 될 것이다. 모두가 나서서 무마해보려 노력한 끝에 겨우 진정시키기는 했지만 당신 덕에 많은 사람들이 할 일을 팽개친 채 뒤치다꺼리를 해야 했으니 그 시간과 노력의 수고가 이만저만이 아니다. 사직까지는 아니더라도 상당한 징계를 각오해야만 할 것이다. 연인과의 관계에 있어 예전처럼 열정적이지 않고 매사에 시큰둥하기만 한 당신의 태도가 상대방의 의심과 짜증을 불러일으키게 된다. 권태기에 돌입했다고 생각할 수 있으나 그것을 극복해보려는 의지를 보여주지 않는 당신에 대해 많은 실망을 하게 될 것이다. 당신과의 관계를 청산하는 것을 진지하게 생각해 볼 테니 정작 파국을 원하지 않는 당신은 그제서야 마음을 잡으려 허둥지둥하게 되겠다. 말띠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운세다. 움직이기 전에 두 번, 세 번을 생각해도 실수하기 쉬운 한 달이다. 곳곳에 함정과 속임수가 늘어서 있으니 아무리 조심하여 움직여도 온전히 빠져나가기가 힘들 것이다. 늘 살얼음판을 내딛는 것처럼 불안하니 너무 많은 위험과 변수가 당신 주변을 촘촘하게 감싸고 있기 때문이다. 산 넘어 산이라는 말처럼 무엇 하나 문제를 해결하고 나면 금세 다른 문제가 불쑥 튀어나와 당신을 괴롭히게 될 것이다. 마음 놓고 휴식을 취한다는 게 요원한 일일 수밖에 없는 한 달이 되겠으니 마음 놓고 푹 잠을 자보는 게 소원이 될 것이다. 남들은 게으름만 피우지 않는다면 어렵지 않게 도달할 수 있는 성취를 너무나 힘겹게 해나가야만 한다는 게 적잖이 불만스러울 것이니다. 하지만 유난히 당신에게 운이 따르지 않는 달이니 불평을 해보아도 뾰족한 수가 나지를 않겠다. 양띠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운세다. 힘들고 피로할지라도 스스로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한 달이다. 스스로 세운 목표가 있다면 그것을 이룩하기 위한 노력을 아껴서는 안 될 것이다. 자신을 한층 값진 인간으로 만들기 위해 스스로에게 투자를 하기로 결심했지만 매일매일 스스로를 위한 채찍질을 계속해 나가는 것이 결코 쉬운 일만은 아닐 것이다. 도피와 휴식에 대한 유혹이 생각보다 훨씬 강렬할 테니까. 하지만 스스로에게 핑계를 대지 않고 요령을 피우지 않아야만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비단 공부나 운동과 같은 소양을 키우는 것뿐 아니라 금연이나 금주와 같은 것들도 힘겨운 싸움이기는 마찬가지다. 그렇게 좋아하는 것을 끊으려 다짐했던 초심을 잊지 말고 간직하도록 해라. 그 어느 것보다 중도 포기의 유혹이 거세겠지만 참고 견디어낸다면 당신은 의지력에 있어 놀라운 도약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원숭이띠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운세다. 행운이 당신과 함께하는 한 달이다. 대체로 금전운이 좋아 이번 달은 모자람 없이 누리고 살 수 있을 것이다. 당신이 원하는 것은 대체로 구할 수 있는 한 달이 될 테니 마치 개선장군이 따로 없다. 거기에 가끔씩 뜻하지 않은 행운이 당신의 일상을 더욱 즐겁게 채색해 줄 것이다. 쇼핑을 하다가 별 생각 없이 응모를 했는데 뜻밖의 값비싼 경품을 받게 된다던가 늘 꽝만 나오던 복권이 어찌된 일인지 상당한 돈을 당신에게 주게 되겠다. 여러모로 운이 따라 도저히 불만을 생각할 수 없는 한 달이 될 테니 마치 세상의 주인공이 된 듯한 기분일 것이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것이 하나 있으니 아무리 운이 따를지라도 정도를 넘어서는 당신의 과욕을 채워주지는 못하다. 하나 둘씩 무리를 저지르는 동안 승리의 여신은 당신의 어깨에서 떠나 다른 사람을 향해 보금자리를 옮겨갈지도 모르는 일이다. 자칫하면 가장 재운이 따랐던 달에 가장 많은 카드빚을 지게 되는 아이러니를 겪게 되겠다. 닭띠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운세다. 한번 무너진 신용은 회복하기 어려우니 상대방과의 약속을 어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할 것이다. 당신으로서는 절실한 사정으로 기한을 지키지 못한 것이었겠지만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저 빛 좋은 핑계일 뿐이다. 연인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한번 무너진 신뢰를 되찾기 위해 이것저것 이벤트를 준비하게 되지만 쉽게 예전처럼 믿음을 주지는 않는다. 믿음을 얻는 것은 어렵고 한번 잃었던 믿음을 다시 되찾는 것은 더욱 어려운 법이니 가까운 사람에게 실망을 안겨주었었다면 이번 기회를 통하여 그 아픔을 뼈저리게 느끼게 될 것이다. 대체로 이전의 잘못을 무마하기 위해 동분서주하게 되는 한 달이지만 눈에 띄는 성과는 없을 것이다. 이전의 안 좋은 인식을 불식시키고 새로운 호감을 심어주기 위해서는 뼈를 깎는 노력이 있지 않고서는 불가능하다. 개띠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운세다. 큰 욕심을 부리지 않고 당신이 노력한 만큼만 결과를 얻어도 충분한 성공을 보장받게 되는 한 달이다. 워낙 근면한 당신이니만큼 충분한 보상이 있기 때문이다. 굳이 일확천금을 노리고 위험이 따르는 모험을 하지 않아도 충분한 성과를 받아들 수 있으니 괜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하라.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했으니 줄기차게 사랑을 고백해온 당신의 마음을 이제는 상대방이 받아들이게 되겠다. 늘 한결같은 당신의 마음이 상대의 호감을 얻어낸 가장 큰 요인이다. 대체로 모든 일들이 당신의 노력과 당신의 기대를 배신하지 않는 한 달이 되겠다. 당신이 노력한 만큼 밝은 미래가 애누리 없이 보장되니만큼 어찌 보면 최고로 운이 좋은 달이라고 할 수도 있겠다. 스스로에게 게으름을 허락하지 않는다면 가장 정직한 보상이 주어진다. 돼지띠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운세다. 어떤 일이든 너무 조급하게 굴지 말고 여유 있는 자세로 결과를 기다리도록 하라. 그새를 참지 못하고 서두르다가는 다 된 밥에 코 빠트리는 격으로 일을 망칠 수도 있을 것이다. 몸에 한 두 개씩 적신호가 켜지기 시작하여 종합검진을 받아보게 될 것이다. 왠지 별것 아닌 증상이 큰 병의 징조인 것만 같아 결과를 받아볼 때까지 가슴 졸이는 나날이 되겠다. 몸이 조금 약해졌을 뿐 큰 문제가 없다는 의사의 말이 당신을 안도시킨다. 마음에 들어 하던 이성에게 고백을 했으나 상대방이 확답을 미루어 버린다. 가타부타 확실한 말이 나올 때까지 잠 못 이루는 밤을 지새야 하겠다. 당신을 거절할지 모른다는 불안보다 이렇게 결과를 알 수 없는 답답함이 더 당신의 마음을 애태운다. 하지만 조급하게 대답을 독촉하지는 않도록 하라. 안 그래도 번민하고 있는 상대의 마음에 어떤 이상한 계기를 줄지 모른다. 오늘의 띠별 월별 운세가 유익했다면 구독 누르고 주변 지인한테 영상 공유하고 부자 되자. 꼭 그렇게 될 것이다.